자, 삼백육십사 번입니다. 복소수에 대해서 자, z의 제곱이 양의 실수가 되도록 하는 x의 값을 a, 음의 실수가 되도록 하는 x의 값을 b라고 할 때, 자, b분의 a의 값을 구하시오. 자, 복소수가 있다. a 플러스 bi가 있다. 얘를 제곱했을 때 양의 실수가 되려면 요게 없어져야 돼요. 실수 부분이 영이 돼야, 허수 부분이 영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음의 실수가 되려면, 자, 제곱해서 음의 실수가 되는 게 순허수예요. 순허수. 그러면 얘는 a가 영이 돼야 됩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a가 영이 되면 안 되죠. 자, 이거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z 이 플러스 i x 마이너스 i 분배하면 이엑스 마이너스 이아이 플러스 xi, 자, 요거 마이너스 i 제곱, 요거 마이너스 일이니까 플러스 일 되죠. 그러니까 이엑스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 플러스 xi가 돼요. 그럼 제곱해서 음의 실수가 되려면 얘는 영이 돼야 됩니다. 그럼 x는 이가 돼야 되죠. 자, 그리고 제곱해서 음의 실수가 되려면 a가, 얘가 영이 돼야 되죠. 그럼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입니다. 따라서 어, 얘가 a, 얘가 b. 자, a를 b로 나누시면 되니까 이 나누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하게 되면 마이너스 사가 최종적인 답이 됩니다.